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11월 26일 화요일의 낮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우리 대학 학보사 전대신문이 기자 성명서 낭독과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대학에서 구글 클라우드와 함께하는 글로벌 취업 전략 특강을 개최합니다. 광주광역시가 오는 28일부터 29일까지 이틀간 김대중 컨벤션센터 전시장에서 창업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광주광역시가 다음 달부터 내년 3월까지 배출가스 5등급 차량 운행을 제한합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학보사 전대신문이 기자 성명서 낭독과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기자회견은 오늘 오전 11시 45분 우리 대학 인문대학 1호관 앞에서 이뤄졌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 전대신문은 1668호 제작 중단 상황에 있어 주간과 편집위원회 편집권 침해와 신문 제작 중단 통보에 항의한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또한 학내 언론의 독립성과 제작 자율성 침해 문제를 학내 구성원과 외부에 알리기 위해 기자회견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 22일 전대신문 기자들은 성명문을 발표하고 학내 곳곳에 총 15개의 대자보를 부착했습니다.
전대신문의 신문 미발행으로 많은 학생들의 궁금증을 산 가운데 이번 기자회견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구글 클라우드와 함께하는 글로벌 취업 전략 특강을 개최합니다. 특강은 오늘 오후 2시 용지관 2층 LG 이노테콜에서 진행됩니다. 해당 특강은 우리 대학 용봉학술제와 연계해 해외 기업 취업을 위한 준비와 전략을 주제로 구글 클라우드 공공부문 박진호 상무가 강연합니다. 또한 내일인 27일 오후 2시엔 돈이 불어나는 투자 레시피를 주제로 강연이 이어집니다. 특강은 네이버 폼을 활용한 온라인 신청과 현장 신청이 가능하며 특강에 참여한 학생은 자기개발 활동 기록부에 등재됩니다. 우리 대학 학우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가 오는 28일부터 29일까지 이틀간 김대중 컨벤션센터 전시장에서 창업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실증도시 광주를 주제로 240개 스타트업과 270개의 투자사, 그리고 국내의 기업 14곳이 참가해 총 6개 분야로 마련됐습니다. 개막식에선 올해 창업기업 제품 실증 경진대회에서 확장현실 기반 실감 콘텐츠로 대상을 수상한 주식회사 SC크리에이티브가 개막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또한 대한민국 대표 빅데이터 전문가로 다음 소프트의 부사장 송길영 작가가 인공지능 시대 등 미래 방향을 주제로 토크 콘서트도 진행합니다. 광주시는 이번 행사에서 실증 Q&A관을 운영해 실증 지원 사업을 안내하고 실증 지원을 희망하는 기업의 사전 수요조사를 통해 수요기관과의 매칭도 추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가 다음 달부터 내년 3월까지 배출가스 5등급 차량 운행을 제한합니다. 광주시는 미세먼지 계절관리제에 따라 고농도 미세먼지가 자주 발생하는 12월부터 3월까지 초미세먼지 발생의 주요 원인이 5등급 차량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토요일과 공휴일을 제외한 평일 오전 6시부터 오후 9시까지 5등급 차량 단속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주요 도로 9개 지점에 설치된 CCTV를 통해 단속할 예정이며 적발된 차량 소유주에겐 과태료 10만 원을 부과할 방침입니다. 단 긴급 장애인 표지가 부착된 자동차나 상위 등급 판정을 받은 차량은 제외됩니다. 계절 관리 기간 적발된 차량은 내년 9월까지 조기 폐차 등 저공해 조치를 완료하면 과태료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11월 26일 화요일 오후의 날씨입니다. 오후는 최저기온 10도, 최고기온은 12도입니다. 오늘은 오전에 비가 와 비교적 쌀쌀한 기온을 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오후부터 하늘이 흐려지면서 일교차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첫눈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모두들 행복한 첫눈 맞이하시길 바랍니다.